그 다음에 또 새로운 시 볼까요? 봅시다. 이거는 아까는 장수산 1이었는데 이제 거산호 2 김관식. 오늘 북창을 열어 장거리를 등지고 산을 향하여 앉은 뜻은, 사람은 맨날 변했었지만 태고로부터 푸르러 온 산이 아니냐. 고요하고 너그러워 수하는 데다가 보옥을 갖고도 자랑 않는 겸허한 산. 마음이 본시 산을 사랑해 평생 산을 보고 산을 배우네. 그 품 안에서 자라나 거기에 가 또 묻히리니 내 이승의 낮과 저승의 밤에 아라이 뻗쳐 있어 다리 놓는 산. 내 품이 내 고향인 그리운 산아. 미역치 한 이파리 상긋한 산나음 내음새. 산에서도 오히려 산을 그리며 꿈같은 산정기를 그리며 산다. 네가 한번 읽어봐. 이거 읽어서 좀 친해져 봐야지.
오늘 북창을 열어 장거리를 등지고 산을 향하여 앉은 뜻은 사람은 맨날 변했었지만 태고로부터 푸르러온 산이 아니냐. 고요하고 너그러운 수하는 데다가 보옥을 갖고도 자랑 않는 겸허한 산. 마음이 본시 산을 사랑해 평생 산을 보고 산을 배우네. 그 품 안에서 자라나 거기에 가 또 묻히니 내 이승의 낮과 저승의 밤에 아라이 뻗쳐있는 다리 놓는 산. 내 품이 내 고향인 그리운 산아. 미역취한 이파리 상긋한 산 내음새. 산에서도 오히려 산을 그리며 꿈같은 산정기를 그리며 산다.
거산호는 뭐 산을 통해서 산의 덕을 배우고, 그 다음에 문명에 물들지 않고 자연에 동화되는 삶을 지향한다.
네.
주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네네.
성격이 좀 장수산하고 비슷하네요. 요거는 이제 탈속적. 그거는 뭐 같은 성격이네. 동양적. 그 대신 여기는 좀 아까 거보다는 훨씬 자연 친화적입니다.
네네.
아까 그 장수산은 친화적 자연이라기보다는 내 의지와 심지를 고두 세우는 그런 산이었다면, 여기는 배우고 친하고 싶은 그런 자연 친화적인 그런 산이네요. 표현상의 특징이 이제 확실하게 구분되네요. 거산호는 인간과 자연을 대조적으로 형상화하고 있죠.
네.
그리고 표현에서 역설적 표현이 하나 있어요. 그거 찾아내야 됩니다. 역설적 표현으로 시적 의미를 드러내고 있고, 그 다음에 자연 친화적 태도를 감각적으로 형상하고 있습니다. 화자를 시의 표면에 등장시켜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죠.
네.
주제는 자연 속에 동화되어 유유자적한 삶을 소망하는 겁니다. 거산호. 요거는 제목의 의미가 시험 포인트입니다. 거자가 기거하다는 거죠. 그래서 산에서 기거한다는 거예요.
네.
결국 뭐 편하게 얘기하면 산에 거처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뜻이야. 거산호. 호가 좋아할 호자네요.
네.
말 그대로 산에서 사는 게 좋아, 뭐 그런 뜻입니다. 거는 거처를 뜻해요. 산은 자연을 의미하며 화자가 추구하는 대상이 있죠. 오늘 북창을 열어. 오늘 북쪽으로 난 창을 열고. 사실 지금은 이제 그렇게까지 세세하게 하진 않는데 왜 북창일까라는 거지. 북창은 남자의 방 창문입니다.
아,
남자의 서재의 창문을 북창이라고 해요. 그래서 북창 그러면 그렇게까지 얘기는 하진 않지만 아, 화자가 남성이구나라는 것도 보여주는 거예요.
아, 여기서?
세밀하게 만약에 이게 내신이라면 그런 거 좋아하는 그 교과단에 무조건 시험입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북창사무. 오늘 북창을 열어 장거리를 등지고 산을 향하여 앉은 뜻은, 장거리는 장터를 얘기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속세지. 속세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시장이니까 사람들이 막 이렇게 옛날엔 장거리, 장터, 그치?
음,
그래서 장거리가 가장 세속적 삶의 공간이에요.
세속적 삶의 공간인 장거리를 등지고 산을 향하여 앉은 이유는 뭐 그거야 당연히 산은 화자가 추구하는 자연이고 유유자적한 삶을 가져들은 동화의 대상이다라고 보는 거니까. 사람은 맨날 변했었지만, 아, 사람 잘 변하죠. <laughs> 그리고 변하지 않으면 또 사람이 아니에요.
네.
꼭 이게 변한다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반반이에요. 원래 변화를 추구하는 자만이 또 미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변한다는 것은 이 시에서 얘기하는 변한다는 것은 이렇게 긍정적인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사람들이 아침 저녁으로 마음이 변하는 그런 걸 뭐라 그래, 하여튼 변덕스러움을 얘기하는 거죠.
변덕스러운.
사람은 맨날 뭐 기분이 좋았다 나빴다 하기도 하고 변덕스러움을 얘기합니다. 늘 변하는 가변적인 존재이다. 태고로부터 푸르러 온 산이 아니냐. 산은 늘 푸르러 왔네.
네.
영원함을 지니고 있네. 태고로부터 푸르러 온 산, 불변적인 자연 아니냐. 그래서 유한한 인간과 영원한 자연을 대조하고 있다. 설의법이다. 아유, 두 개는 점수를 주지만 뭐 또 꼭 틀린 애들도 있어요.
네.
그 희한하게 그 대조법까지는 맞추는데 설의법에서 <laughs> 또 덜컥 걸린 애들이 있고, 여기는 어쨌든 이 전체 구도를 인간과 자연으로 가져가는 그런 구도로 가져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 다음에 고요하고 너그러워 수 하는 데다가 누가 산이, 수는 장수예요.
음, 네.
오래 산다. 그래서 뭐 예전이었다면 네가 장가가면 네 엄마가 그 이불을 만들 때 그 이불에 한자로 다 뭐가 써 있어. 수.
어,
그 비단으로 해가지고 이제 밑에는 하얀하고 위에는 이제 비단으로 이렇게 두꺼운 이불을 이제 솜이불을 만들어 줄 거 아니야.
네네.
그때 그 비단에 놓여 있는 게 한자로 수 써 있는 거야.
음,
이거 덮고 오래 살아. 뭐 이런 장수를 기원하는 엄마들의 그 마음이었지. 요즘에는 뭐 좋은 이불이 많으니까. 보옥을 갖고도 자랑하는 겸허한 산. 산은 뭐 온갖 보물들이 있죠. 그러나 그래도 겸손합니다. 여기서 보석은 꼭 무슨 부귀 공명 이런 것과는 다릅니다.
네.
온갖 가치 있는, 그렇죠? 가치라고 해야겠죠.
네.
가치 있는 것을 품고 있으면서도 자랑을 하지 않고 동양정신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겸허함을 가지고 있다. 동양정신 중에서 겸허함도 대단히 중요한 동양정신 중에 하나죠.
네.
마음이 본시 산을 사랑해. 마음이 원래부터 산을 사랑하여. 뭐 자연 친화적 태도네요. 평생 산을 보며 산을 배우네. 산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네요. 그 품 안에서 자라나 거기에 가 또 묻히리니. 산에서 태어나서 산에 묻힌다라는 거는 자연 친화적 형태를 보입니다.
네.
그래서 화자의 어떤 대자연에 순응하는 어떤 삶의 자세가 보인다고 봐야죠. 내 이승의 낮과 저승의 밤엔 그 삶과 죽음을 얘기하겠죠. 근데 이승을 낮이라고 했고 저승을 밤이라고 했네요. 어쨌든 <laughs> 저승은 조금 어두운가 보네요.
음.
내 이승의 낮, 즉 삶과 저승의 밤, 즉 죽음. 아아라이 뻗쳐 있어 다리 놓는 산. 다리를 놓아요? 이승과 저승이 함께 있다는 얘기네요. 이승에서 저승이 다리를 놓으니까 이승과 저승은 하나네요.
네네. 네.
우리는 다른 건 줄 알고 하나다 이런 거네요. 그런 말이 있네요. 그렇죠. 삶에 순응하면 이승과 저승은 하나죠. 왜? 죽을 때가 되면 가야 되니까.
음.
그걸 거부하면 이제 수능이 아니니까.
네.
그걸 거부한다는 것은 이승과 저승이 하나의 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니까. 그러네요. 그 다음에 내 품이 고향인 그리운 산아. 내 품이 고향인 그리운 산아. 뭐 의인법이네요.
그,
너의 품이 나의 고향이야.
음.
미역취 한 이파리 산긋한 산냄새. 그런데 산냄새가 미역취, 근데 왜 미역취지? 미역취도 취나물의 일종인 것 같아요. 그지? 이게 바다에 있는 그런 풀이 아니고 미역취, 취나물의 일종이네요.
미역은 아니고, 네.
자연에 취해 자연에 동화된 화자의 모습을 후각적으로 형성하고 있다네요. 산에서도 오히려 산을 그리며 <laughs> 산에서도 오히려 산을 그리며, 이거는 역설적, 이게 역설적인 거예요.
아,
역설이라는 게 뭐 모순되는 표현이니까, 꾸며주는 게 모순되는 거니까.
네.
산에 있는데 어떻게 산을 그리워해?
그쵸.
역설법. 근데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나는 당신 옆에 있어도 당신이 그리워.
아,
그건 사실은 역설적인 겁니다. 역설은 때로 엄청난 강조가 되기도 하죠. 그 다음에 꿈 같은 산 정기를 그리며 산다. 이 꿈은 뭐 아무래도 이건 좋은 꿈이겠죠? 꿈 같은 산의 정기를 산다. 산다는 거는 뭐 삶에 대한 개념이에요. 화자의 그 산에 대한 자연 친화적인 어떤 그런 모습이 보이긴 하네요. 끝입니까?
네.
뭐 커다랗게 뭐 어려운 건 없네요. 그죠?
그러게요.
뭐 지금 보니까 뭐 그럼 왜 이걸 괴로워했어요?